꼿꼿하게 있다가 어떻게 해? 골로 갈 수 있어.
음.
그래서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게 세모들이에요. 그 화를 못 다스려서.
음.
그 화를 못 다스려서 자살로 가불어. 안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한번 해.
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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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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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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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레.
시작. 위장, 위장, 왼쪽, 왼쪽, 왼쪽. 위장, 위장. 무엇이냐?
왼쪽 위장.
바꾸라고 바꾸라고.
자, 이 왼쪽은 뭐예요? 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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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는 누가 나빠져요?
안 덥지?
S지.
S들 소화가 안 돼.
왜 그래? 아까 말했잖아. 사람 편식, 음식 편식.
음식 편식.
편식.
그러니까 음식도 편식하다 보니까 다 넘기면 애옥.
응, 채.
체하지.
사람들한테 관계하다가 애옥질 나와.
응, 어,
그러니까 어때요? 네가 너무 예민하잖아.
음, 음,
예민하잖아. 그 예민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 신경성 위염.
위험.
위험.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떻게 자꾸 머리가 아파.
예, 어,
왜? 너무 예민하니까. 막 신경이 곤두서 있어. 막 안 되면 어떻게 잘났음에도 불구하고 니보다 잘난 것들 보면 성질나?
예. 혈압이 다 올라가 있네. 맞아.
조금 보면서 너보다 잘난 것도 있어. 시작.
너보다 잘난 것도 많어.
잘난 것도
이거를 인정해야 되는데 인정을 안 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이게 자꾸 아파요.
음,
자꾸 두통이 아프고 어떻게 해? 약으로 살고 머리가 터지고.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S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야, 완벽한 인생은 없어.
음, 음.
좀 어때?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예, 희닥거리고 내려놔. 자, 따라서 히히히 시작.
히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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